노바백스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독감이나 B형 감염 백신과 같이 우리에게 친숙한 방식으로 제조됐기 때문에 정부는 미접종자의 접종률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국내에서 접종되는 코로나19 백신에 노바백스가 추가됐습니다. 노바백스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위탁 생산한 것으로 뉴백소비드라는 이름으로 공급됩니다. 코로나19 백신 중 최초로 유전자 재조합 방식, 즉 합성 항원 방식으로 개발됐습니다. 독감과 B형 감염, 자궁경부암 백신 등과 같이 우리에게 친숙한 제조 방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됐다는 분석입니다. 또 냉장 보관이 가능해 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회용 주사기로 공급되기 때문에 의료진이 소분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단 노바백스 접종은 일반 미접종자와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이루어집니다. 18세 이상 성인 미접종자의 1, 2차 접종에 우선적으로 쓰이고 요양병원과 시설 내 고위험군이 접종받게 됩니다. 노바백스로 1, 2차를 접종한 뒤 3차 때 화이자나 모더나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1, 2차에서 노바백스가 아닌 다른 백신을 맞고 3차에서 노바백스를 접종할 수는 없습니다. 노바백스 백신 예약은 오는 21일부터 누리집을 통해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접종 날짜는 3월 7일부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